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4장 1절부터 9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같은 본문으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씨를 뿌리는 사람이 뿌리는 사람도 같은 사람이고 뿌리는 씨도 똑같은 씨이지만 그 씨가 떨어지는 밭에 따라서 어떤 밭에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인데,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듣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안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할까 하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떤 마음 자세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이냐. 일단 한번 들어보고 참고해서 내가 선택하고 혹은 일단 한번 들어본 다음에 마음에 들면 여러 가지 생각으로 말씀을 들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뿌려지는 씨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그런 그 비유의 말씀이 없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밭에 좋은 씨를 뿌렸는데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리고 가는 그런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전하는 거짓이지요. 사기고 거짓 선지자들의 자기들의 욕심에 의한 그런 이야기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는 욕심을 따르는 것을 표현하는 말씀이 바로 이 가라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속이는 것이죠. 우리가 듣는 말씀 중에 가라지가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지 가라지인지를 구별하는 것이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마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인지 가라지인지 구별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 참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위해 늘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열심히 충성하고 순종했는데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는 가라지에 속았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여 듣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즉시 순종하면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붙들어 주셔서 가라지에 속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가라지에 속지 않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성령께서 말씀해 주셨는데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는 불순종하는 마음밭을 가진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니까 가라지의 유혹에 속아 넘어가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열매를 맺는 그런 마음밭을 예수님은 좋은 땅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땅을 길가와 같은 흙이 얕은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길가와 같이 굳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내 생각이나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그리고 이미 내가 어떤 말씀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고 판단을 내려버린 고정관념이 너무 강해서 내 생각이나 지식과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러니까 내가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듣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마음의 밭이 바로 길가와 같은 밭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했고 서기관들도 거부했습니다. 유대인들 중에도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의 말을 신뢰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지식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씀은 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기억할 필요가 없겠지요. 그러니까 그냥 잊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흙이 얕은 돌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깨달았지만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생활을 하려고 생각하니까 어려움이 예상이 되고, 그래서 이리저리 재보고 계산하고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았는데도 잔머리 굴리면서 내 이익을 계산하면서 머뭇거리다가 계산기 두드리다가 현실에서 나에게 이익이 될 것 같지 않으니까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나는 모르는 척 외면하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 바로 흙이 얕은 돌밭과 같은 마음들입니다. 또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말씀을 듣고 일단 실천하기는 하는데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데 나만 열심히 하는 것 같거든요. 나 혼자만 왜 이렇게 무거운 짐을 져야 되나? 이런 생각에, 그리고 짐이 무거우니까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순종의 열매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마음들, 혹은 이런 마음의 결단, 길가와 같은, 돌밭과 같은, 가시떨기와 같은 이런 마음의 결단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거두게 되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게 되다 보면 좋은 씨와 가라지, 하나님의 말씀과 거짓말을 구별하지 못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성령께서 더 이상 마음에 감동 주시지도 않고 깨우쳐 주지 않으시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 스스로 판단이 안 되는 거지요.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마음의 감동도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 주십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 혹은 내 사상이나 내 이념에 부합하기 때문에 내 마음에 맞는 말씀을 골라 듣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짐을 져야 하는 그런 감동을 말씀을 통해 주시기도 하시고, 내 생각이나 사상과는 전혀 다른 일을 하도록 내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해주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순종하면, 성령의 인도하심에 즉시 순종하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함으로써 거짓에 속지 아니하고 가라지에 속지 아니하고 좋은 열매만 맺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좋은 선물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으로 연약한 저희들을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해 주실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 주실 때에 믿음으로 받아들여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며 많은 열매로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리는 우리 모두의 복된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라지에 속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주시는 말씀만 듣고 순종함으로 좋은 열매가 30배, 60배, 100배가 거두어지는 귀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또 다 같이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